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약초피디아 곽준수 교수입니다. 자, 지금 여름철 소화기 계통의 건강을 위해서 좋은 약초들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덕나무입니다. 다소 생소한 나무죠. 약초 이름은 야오동, 야생오동이라 해서 야오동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예덕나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극과에 속하는 예덕나무는 별명이 꾀임나무, 비닥나무, 예닥나무 이런 이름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 생약명으로는 야오동이라고 하고 있고요. 한국 원산으로서 한라산과 남부지방의 해안지방, 산기슭이나 골짜기, 따뜻한 남부지방의 바닷가에 주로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3월에 파종을 하거나 4월, 5월에 삽목을 하고 이식을 하는 그런 번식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꽃은 6월 달에 피고 꽃말이 예절과 덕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에서 따온 꽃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사용 부위는 나무 껍질과 잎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5월, 6월이 적기입니다. 겉껍질을 제거하고 껍질을 벗겨서 건조하게 되는데요. 맛은 쓰고 떱고 성질은 평합니다. 위와 담경락으로 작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예덕나무의 주요 성분은 베르갑텐이라고 하는 쿠마린 유도체가 주 성분인데요. 이거는 유기화합물질로서 식물의 방어 반응에 관여하는 항미생물, 항산화 물질의 총칭인 파이토알렉신의 한 종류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루틴입니다. 플라보놀 배당체인데요. 이건 뇌출혈이랄지 특히 방사선 장애, 출혈성 질환 예방과 치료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나타낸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베르게닌이랄지 다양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자, 효능 효과를 보면은요, 장염, 식욕 증진, 살균, 해독, 진통 이런 효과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궤양이랄지 담석증 치료에도 효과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종기를 치료한다든지 치질을 치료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목욕제로도 이걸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욕탕에 주머니에다가 이 말린 껍질을 집어넣어서 담궈서 이걸 몸을 담그게 되면은 땀띠랄지 그로 인해서 가려움증이 생겼을 때에 아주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수피, 나무 껍질은 특히 항암제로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연구 보고에서 이런 보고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용법은요. 줄기 껍질 10g을 물 1리터에다가 넣고 약한 불에서 반 이하로 달인액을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식후에 나누어서 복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또 다른 방법은 약 2리터 정도의 물에 3 내지 4g 정도를 넣고 끓인 후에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음료수 대용으로 한 잔씩 마셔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루를 만들어서 복용을 해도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욕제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이럴 경우에 특히 피부에 염증이 생긴 경우에는 생즙을 내서 바르기도 합니다. 배합 및 응용편을 한번 살펴볼까요? 민간요법으로 소염 진통제로서 위산과다나 위궤양, 위암 이런 데에 응용을 많이 했었습니다. 잎과 씨는 붉은 색감, 물감으로 많이 활용을 하게 했고요. 잎사귀를 이용해서 밥이나 떡을 싸는 풍습이 있는데요. 자, 지금도 경상남도 의령지방에 가면 망개떡이라고 하는 게 유명하죠. 이 떡을 만들어서 망개잎, 청미래 덩굴의 잎입니다. 여기에다가 이걸 싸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때요? 그 안에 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떡이 쉽게 상하거든요. 여름철에 그 쉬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망개잎으로 그걸 싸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어떻게 해요? 이 예덕나무 잎을 많이 이용을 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맛이 상하지 않고 신선도를 유지하고 향이 배도록 해서 음식 맛을 좋게 하는 그런 부수적인 효과까지를 거둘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었죠. 다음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있죠. 사용상 특별히 주의사항은 없지만 붉은색을 띠는 어린 잎이 있잖아요. 요거는 독성이 약간 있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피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예덕나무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잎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잎을 보면 어때요? 오동나무 잎하고 상당히 닮아 있죠. 다음은 지금 꽃을 보고 계십니다. 몽실몽실 한 군데 모여서 지금 꽃이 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잎 뒷면을 보고 계십니다. 엽맥이 아주 뚜렷하게 보이죠. 이게 바로 이제 새순, 붉은색을 띠고 있는 저 새순. 아까 뭐라고 그랬죠? 임산부들은 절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예덕나무하고 흡사한 오동나무를 비교한 사진입니다. 왼쪽은 예덕나무, 오른쪽은 오동나무. 자, 어떤 차이가 있죠? 예덕나무는 잎 가장자리가 매끈하지 않고 어때요? 한 서너 개 정도 결각이 되어 있죠. 근데 반해서 오동나무는 잎 가장자리가 매끈합니다. 그런 차이점들을 우리가 비교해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면 어때요? 오동나무의 잎이 훨씬 더 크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예덕나무와 오동나무의 꽃을 비교한 겁니다. 왼쪽이 예덕나무, 오른쪽은 오동나무 비교해 보시고요. 오늘은 여름철에 소화기 계통의 질환을 예방하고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땀띠나 가려움증 치료 또는 항암제로도 응용이 가능한 예덕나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